2주간의 수입이 140만 원이에요. 여러분들은 앞으로 수익하고 있는 저와 함께 팀원이 되는 겁니다. 매일 하루 10분씩 쓰고 월 200만 원 이상을 벌고 있는 뮤지니입니다. 저의 스킬은 그 어디에서도 보기 힘들 것입니다. 아르바이트나 부동산으로 하는 월 200만 원 수익과는 전혀 차원이 다를 것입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 몸과 시간을 쓰지 않습니다. 부동산처럼 투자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리스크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부수입을 찾고 있으신 분들에게는 엄청난 정보이자 기회가 될 것입니다. 뮤지니 채널을 처음 보신 분들은 구독을 눌러주세요. 제가 앞으로도 엄청난 정보를 계속 공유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부업은 인스타그램 보너스 수익화입니다. 이것을 하는 이유는 정보를 빨리 알았을 때 쓸 수 있는 스킬이 적용이 되거든요. 아무런 재능이 없다, 아무런 센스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특히 이 기회를 잡으셔야 합니다. 모든 시장에는 성숙도라는 게 있는데 이 시장 성숙도에 따라서 내가 어떻게 이 시장에 접근을 할 것인지 분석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시장이 막 생겨났을 때에는 어떤 전략이 먹힐까요? 바로 빨리 시작했을 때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빨리 시작할 수 있고 성과를 내는 것이 초기 시장의 원리입니다. 저는 빨리 시작을 해서 성과를 내고 있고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이런 정보를 쉽게 얻지 못하는 이유는 간단한 사람의 심리입니다. 누군가에게 공유를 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 시장에 들어오면 당연히 경쟁자가 넘쳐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정보가 늦게 늦게 퍼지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저는 다르게 생각합니다. 제 채널은 1만 구독자가 되지도 않는 작은 유튜브 채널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한 번쯤 인생에서 기회가 온다는데 저는 그 기회를 드리고 싶고 공유를 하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저를 잘 따라오신 분들은 똥손으로도 800만 조회수를 만들었습니다. 영상도 잘 찍지 못하고 저의 수강생 분들이 엄청난 속도로 빠르게 성장하는 걸 보면서 저는 더욱더 확신했습니다. 그래서 뮤지니 채널을 지켜봐 오신 분들, 이제 처음 보신 분들, 2025년에 부수입은 이걸로 꼭 세팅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무료로 만든 인스타그램 계정 하나로 먼저 계정 활성화를 해야 합니다. 활성화를 하기 위해서는 좋아요, 댓글, 공유, 저장 등 활발해야 합니다. 이 부분은 뮤지니 전략에서 상세하게 다뤄드리고 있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활성화가 되고 나면 협찬받는 계정이 됩니다. 협찬에 중요한 것은 팔로우와 조회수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사실 조회수입니다. 팔로우는 구매할 수도 있는데 조회수 같은 경우는 솔직한 데이터이거든요. 그래서 협찬받는데 유리합니다. 저희 수강생분들은 이미 협찬도 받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 역시도 매일같이 식사하는 모든 것은 협찬입니다. 그리고 기프트와 계좌 등록을 합니다. 기프트와 계좌 등록이 열리면 그 다음부터는 인스타그램 보너스 수익화에 가까워진 것입니다. 여기서부터는 랜덤이지만 여기까지 세팅을 하신 분과 안 하신 분은 차원이 다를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의 계정이 있다고 해서 어느 날 갑자기 보너스 수익화가 열리진 않거든요. 거기에도 세팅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정보는 직접 수익을 보고 있는 제가 상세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어떠세요? 2025년에 부수입 세팅 하나를 만들어두면 협찬받는 계정과 동시에 인스타그램 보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힘들었던 시절이 있었는데요. 그 당시에는 뭔가 시간을 온전히 다 투자를 하면 나에게 엄청난 것으로 돌아올 거라는 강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돌아오는 건 저의 아픈 몸이었습니다. 체력은 바닥나고 더 이상 아무런 생각이 들지 않았습니다. 매일같이 저녁이면 그냥 누워 자고 다시 반복된 삶을 시작해야 했었어요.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 삶에 벗어나려면 부수입이 필요하다는 것을요. 그래서 나눠드리고 싶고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이 타이밍에 들어오는 것이 가장 쉽고 빠른 길입니다. 1인이 온라인에서 돈 버는 방법은 뮤지니를 믿고 따라와 보세요. 제가 어떻게 하면 되는지 천천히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더 이상 제가 여기에선 오픈하기 힘드니 먼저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밑에 댓글을 보시고 무료 전자책을 신청하시고요. 나에게 맞는 방법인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지금까지 수차례 기수별로 운영을 해왔고 팔로우 100명대에서도 300만, 800만 조회수를 달성한 수강생분들이 있습니다. 또한 수강생분들은 협찬을 받고 있어요. 이 말은 제가 하는 전략은 누구에게나 적용이 되고 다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처음 해봐서 버벅거리고 막막한 모든 부분들은 제가 케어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꼭 나의 부수입을 세팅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부수입은 이런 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직장 월급 외에 부수입이 필요하신 분들, 집에서 육아를 하고 계신 분들, 또 대출이 많아 이자를 해결하고 싶으신 분들, 이 부수입은 어떤 점이 가장 좋냐면요. 첫 번째로 자본금이 전혀 들지 않습니다. 오직 스마트폰과 계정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시간에서 자유롭습니다. 내가 시간 나는 때에 틈틈이 하기만 하면 됩니다. 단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매일 꾸준히 해야 합니다. 만약 시간이 안 될 땐 예약 기능을 써서 하면 되니까 안심하셔도 됩니다. 제가 어떤 식으로 계정을 활성화하고 관리를 했는지 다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마음 편히 들어오세요. 자, 지금까지 제가 부수입을 벌고 있는 인스타그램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지금 저희가 온라인에서 정보를 먼저 얻고 시작하는 거라는 걸 잊지 마세요. 사람들은 다 나중에 알게 될 거예요. 거짓말 좀 못해서 25년 말쯤에 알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정보를 2023년에 알았던 거예요. 단지 운이 좋았는데 저만 알고 있어서 나눠드리고 싶어서 시작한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뮤지니의 말이 사실인지 확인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주변에 인스타그램에서 돈 주는 거 알고 있냐고 한번 물어보시기 바래요. 그리고 돈을 주는 걸 알았는데 어떻게 해야지 수익으로 올릴 수 있는지도 물어봐 보세요. 두 개 다 정확하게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은 주변에 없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돈을 받고 있고 어떻게 해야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앞으로 수익하고 있는 저와 함께 팀원이 되는 겁니다. 계속 이어서 가고 싶은 분들은 밑에 댓글에 참여해주세요.